오늘은 특별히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익힘책을 확인한 후 얼마나 배웠는지 알아보는 두 가지 단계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익힘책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과제는 익힘책 십사 쪽, 십오 쪽이었는데요. 해결하지 못한 친구들은 먼저 해결 후에 영상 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모두 준비가 되었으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계산 순서에 맞게 기호를 써보세요. 삼십삼 빼기 십사 나누기 칠 더하기 십오 곱하기 삼. 네 개의 연산기호가 모두 나온 경우인데요. 일단 뺄셈, 나눗셈, 덧셈, 곱셈 중에 먼저 해야 하는 것들은 나눗셈과 곱셈이었습니다. 이 둘 중에 비교해서 앞에 있는 것이 가장 먼저 풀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 그 다음엔 리을. 남은 덧셈과 뺄셈은 순서대로 앞에 있는 기역이 먼저, 뒤에 있는 디귿이 마지막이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리을, 기역, 디귿이 됩니다. 두 번째로 보기와 같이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해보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해서 연습했던 것과 같이 표시하는 것과 식을 쓰는 것 두 가지 다 맞아야 하니 잊지 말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십 더하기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사 빼기 육의 식의 경우에는 곱셈과 나눗셈 중 먼저 나와 있는 곱셈을 풀게 됩니다. 식으로 옮겨 적으면 이십 더하기 십이 나누기 사 빼기 육이 되겠지요. 두 번째 과정은 네, 나눗셈 있는 부분입니다. 이십 더하기 삼 빼기 육. 세 번째는 덧셈이 되겠죠. 이십삼 빼기 육, 마지막으로 표시해주면 십칠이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식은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를 가장 먼저 풀어주게 됩니다. 사십삼 빼기 이십오 나누기 오 곱하기 칠이 되겠네요. 두 번째로는 뺄셈, 나눗셈, 곱셈 중에 나눗셈과 곱셈 중 앞에 나와 있는 나눗셈을 먼저 해주게 되죠.
사십삼 빼기 오 곱하기 칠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 네, 곱셈 사십삼 빼기 삼십오, 마지막으로 뺄셈을 해결해 주면 정답은 팔이 됩니다. 이번 문제의 경우에는 계산 순서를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이쪽 오른쪽에 쓰여있는 식도 제대로 쓰셔야 하니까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삼 번 문제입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와 등호를 알맞게 써 넣는 문제입니다. 왼쪽 식은 빨간색, 오른쪽 식은 파란색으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식 먼저 해결하면요. 이십 빼기 팔은 십이, 그 다음 곱하기 나누기 중에 앞에 쪽 먼저 해결해서 삼십육, 삼십육 나누기 사는 구, 구 더하기 칠은 십육이 됩니다. 오른쪽 식은 괄호가 없기 때문에 순서를 잘 따져보면 곱셈과 나눗셈 중 앞에 있는 이 부분 육십, 다음은 팔 나누기 사인 이 부분 이, 그 다음 덧셈 뺄셈의 순서대로 앞에 연결해주면 육십칠, 육십칠에서 이를 빼게 되면 육십오. 그래서 결과적으로 십육과 육십오를 비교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육십오가 크다라고 표시할 수 있겠지요. 다음 문제는 다음 식이 성립하도록 괄호로 묶어보는 문제가 되는데요. 구 더하기 이십사 나누기 사 곱하기 삼 빼기 오는 육인데 이 어딘가에 괄호로 묶어야 정답 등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이걸 찾는 방법은 앞에서부터 다 묶어보는 방법도 있고요. 그냥 느낌이 나는 대로 먼저 찍어보았다가 맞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있는 경우에 나눗셈이나 곱셈의 수에 큰 변화를 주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십사 나누기 사를 묶는 것과 사 곱하기 삼을 묶는 방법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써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어, 자신만의 논리를 가지고 추측을 한 후 풀어봐도 좋고요. 난 예측하는 게 어렵다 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다 괄호를 여기도 한번, 여기도 한번, 여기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선생님 여기를 묶어볼 텐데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이, 십일, 육. 네, 운이 좋게 한 번에 찾아졌는데요. 한 번에 찾아지지 않았다고 해서 정답이 틀리는 건 아니니 틀렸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도전한 후 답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카레 사 인분을 만들려고 합니다. 만 원으로 필요한 채소를 사고 남은 돈이 얼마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여기 감자 사 인분에 대한 내용은 나와 있고요. 양파 일 인분이 나와 있으니까 사 인분으로 만들어줘야 할 것이고, 당근은 팔 인분이 나와 있으니까 반으로 줄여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더한 것에서 만 원과의 차를 구해줘야겠네요. 그러면 만 원 빼기 감자값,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양파 사 인분 가격에다가 당근 사 인분 가격을 더해보는 식을 써보았는데요. 만 원에서 이 가격들의 합을 빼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를 쳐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해결을 해보면 여기 이천 원, 이천사백 원, 삼천이백 더하기 이천 더하기 이천사백은 칠천육백 원. 그래서 만 원에서 칠천육백 원을 빼주게 되면 이천사백 원이 됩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온도를 나타내는 단위에는 섭씨와 화씨가 있습니다. 대화를 보고 현재 기온을 섭씨로 나타내면 몇 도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선생님, 현재 기온이 칠십칠 도래요. 칠십칠 도로 시작을 하게 되겠네요. 화씨 온도에서 삼십이를 뺀 수에 오를 곱하고 구로 나누면 된다 인데요. 이 부분에 괄호를 하는 이유는 칠십칠에서 삼십이를 뺀 수에 오를 곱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게 괄호를 하지 않는다면 삼십이 곱하기 오를 계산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물어보는 것과는 다른 것을 계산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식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칠십칠 빼기 삼십이는 사십오 곱하기 오 나누기 구는 사십오 곱하기 오는 오, 오, 이십오, 이백이십오고요. 이백이십오를 구로 나누면 구, 이십팔, 사십오, 구, 오, 사십오. 그래서 정답은 이십오가 됩니다.
식을 가로로 써놓고 가로로만 풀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에 세로식으로 바꾸어서 푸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뒤로 가면서 점점 헷갈리고 복잡한 문제들도 나와 있었는데요. 그래도 잘 해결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얼마나 알고 있나요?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알고 있나요는 여섯 개의 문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여섯 개의 문제를 푸는 데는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십 분 또는 십오 분, 어떤 친구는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겠지만 각자의 속도대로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풀고 난 후에 영상을 다시 틀어서 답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섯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십 분 이상의 시간이 걸렸거나 또는 두 개 이상의 문제가 틀린 경우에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이므로 다시 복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잠깐 멈추어 두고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잘 풀어보았나요? 어려운 점은 없었고요. 한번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교과서 이십이 쪽입니다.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하는 문제였는데요. 이 문제는 모두들 어려움 없이 풀었을 것 같습니다. 십이 더하기 팔 곱하기 삼 빼기 칠은 네, 곱셈 부분을 가장 먼저 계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요. 다음으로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의 경우에 풀이 과정을 이렇게 적어줘도 좋고 적지 않아도 됩니다만 푸는 과정이 맞았는지 확인을 할 필요는 있기 때문에 자기가 푼 것과 풀이 과정까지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십삼이 되겠죠? 두 번째 문제는 사, 십이, 십이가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사 더하기 십 빼기 삼 곱하기 사의 경우는 괄호 먼저 풀어서 칠 더하기와 곱셈이니까 곱셈 먼저 해서 이십팔, 칠십사 더하기 이십팔은 백이가 됩니다.
십사 더하기 이십육 나누기 사 빼기 삼의 경우에는 괄호가 있기 때문에 먼저 해결해주면 사십, 사십 나누기 사는 십, 십 빼기 삼은 칠, 그래서 칠이 됩니다. 계산 과정이 틀리지 않았는지 잘 확인하면서 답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입니다. 계산 순서에 맞게 기호를 차례대로 써 넣어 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 경우에 괄호가 가장 먼저, 그 다음은 곱셈과 나눗셈 중 앞에 있는 디귿 먼저, 그 다음 리을, 그 다음 뺄셈과 덧셈을 차례대로 해결해주면 됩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열량은 몸속에 발생하는 에너지의 양입니다. 표를 보고 연수가 점심에 먹은 간식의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연수는 요구르트 한 개, 딸기 사백 그램, 피자 한 조각을 먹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요구르트 한 개, 이건 칠십오를 그대로 써주면 될 거고요. 딸기는 백 그램 기준이므로 네 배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십이 곱하기 사를 해주게 되고요. 피자는 여덟 조각 기준인데 한 조각만 먹었으므로 천육백 나누기 팔이라는 식을 해주면 됩니다. 이 식의 경우에는 괄호가 필요하지 않는데요. 해결해 보면 칠십오 더하기 팔십팔 더하기 이백 풀어주면 백육십삼 더하기 이백, 삼백육십삼. 그래서 연수가 점심에 먹은 간식의 열량은 삼백육십삼 킬로칼로리가 됩니다. 오 번입니다. 지혜는 열두 살이고 동생은 지혜보다 여섯 살이 어립니다. 아버지는 동생 나이의 일곱 배보다 두 살이 많습니다. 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순서대로 따라가 보면 지혜는 열두 살이고요. 동생은 지혜보다 여섯 살이 어립니다. 이 값의 일곱 배보다 두 살이 많은 거기 때문에 십이 빼기 육에는 괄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해결해 보면 육 곱하기 칠 더하기 이, 사십이 더하기 이, 사십사. 그래서 아버지의 나이는 사십사, 마흔네 살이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수카드 일과 이와 육을 한 번씩 사용하여 아래와 같이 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계산 결과가 가장 클 때와 가장 작을 때를 각각 구해보세요. 계산 결과를 가장 크고 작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계산식을 만들어야 할까요? 나눗셈에 큰 수를 넣을수록 숫자가 작아지겠죠? 그래서 계산 결과를 가장 작게 만들고 싶을 때는 요 괄호 안에 들어가는 숫자를 크게 만들면 될 거고, 계산 결과를 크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요 안에 들어가는 숫자를 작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클 때와 작을 때를 나누어서 계산해 보면 크게 만들어주기 위해선 가장 작은 수들을 넣을 수 있으니까 이십사 나누기 일 곱하기 이 또는 이 곱하기 일, 순서는 상관없죠. 그 다음 더하기 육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나누기 이 더하기 육, 십이 더하기 육, 십팔이 되죠. 두 번째로 가장 작을 때를 계산해 보면 이 안에 들어가는 숫자를 가장 크게 하기 위해서 이와 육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나누기 이 곱하기 육 더하기 일이 되겠죠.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곱하기 육과 육 곱하기 이는 같은 거기 때문에 위치가 바뀐 것은 틀린 답이 아닙니다. 이십사 나누기 십이 더하기 일, 이십사 나누기 십이는 이 더하기 일은 삼. 그래서 풀이 결과로 보았을 때 값이 가장 클 때는 십팔, 가장 작을 때는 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에 대해서 복습을 해보았는데요. 헷갈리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면 다음 시간 단원평가가 오기 전까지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있을 단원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가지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